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에 있는 랜드마크 얼죽신 아파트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101동 32층 302호 경매 물건을 현장조사와 권리분석 그리고 급매물 시세조사를 모두 마치고 블로그에 강추합니다. 고양지원 부동산 경매 사건 번호 2023 타경 79028 호 원흥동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101동 302호 경매 물건 기본정보입니다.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 물건 최초 감정가는 8억 6천만 원이었으나 최초 경매기일에 1회 유찰되어 30% 저감된 6억 760만원의 최저 경매가로 2024년 10월 22일 화요일 오전 10시 고양지원에서 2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사남매 아빠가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선 권리는 하나도 없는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말소되며 인수할 권리는 하나도 없는 아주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고양지원 경매 사건 번호 2023 타경 790285 임대차 현황은 임차인 송모씨가 말소 기준권리인 2023년 5월 12일보다 빠른 2020년 8월 5일 전입신고 후 같은 날 확정일자도 받았으므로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나 배당 종기일 이전인 2003년 12월 20일 배당 신청을 하였고 배당 절차에서 임대차 보증금 4억 8천만원 전액을 배당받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할 금액은 하나도 없습니다. 외국인 체류 신고서 확인 결과 체류 외국인도 없는 것으로 되었고 관리비 미납도 없는 명도도 아주 쉬운 정말 최상급 경매 물건입니다. 물론 이런 물건들은 인기가 많아 아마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 물건하고 동일한 38평형 아파트 최근 1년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2023년 6월 6일 날 19층이 8억 3천만 원으로 최저가에 매매되었고 2024년 2월 6일 4층이 9억 2250만원으로 최고가, 그리고 최근 2024년 7월 8일 13층이 8억 5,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101동 32층 3203호 경매 물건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예상 입찰가 등은 민감한 내용이라 사남매 아빠 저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101동 31평형 동일한 동에 있는 네이버 매물 현황 및 KB 부동산 매매 시세는 가장 낮은 가격은 고층이 9억 1천만원에 12층이 9억 2천만원에 중층도 9억 2천만원에 네이버 매물로 나와 있고, KB 부동산 시세는 중간층 일반 평균가가 8억 5,500만원입니다. 최근 고양시 덕양구 지역 아파트 낙찰 현황입니다. 동일 물건은 없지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법원 고양지원 경매사건 번호 2023타경 79028 호 삼송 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101동 32층 3203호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민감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